로고스 1월 말씀 묵상 첫 번째, 시편 21편 1절과 2절. 주님, 주님께서 우리 왕에게 힘을 주심으로 왕이 기뻐하며 주님께서 승리를 주심으로 왕이 크게 즐거워합니다. 왕이 소원하는 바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왕이 입술로 청원하는 바를 주님께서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셀라. 한 해를 시작하고 또 주님과 동행하기로 마음먹은 지 딱 하루가 지났습니다. 어떠십니까? 어제의 마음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만약 무너진 것이 혹 있다면 다시 세워봅니다. 그리고 간구해봅니다. 주님, 나에게 힘을 주세요. 주님, 나에게 평안을 주세요. 라고 간절히 청원하는 우리의 외침을 주님은 물리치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저는 시편 21편의 시인이 부르는 주님을 우리도 같이 불러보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다만 그 왕의 자리에 나를 넣으셔도 되고 내가 속한 가족의 리더를 넣으셔도 됩니다. 또는 내가 함께하는 모든 공동체의 리더를 넣으셔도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왕에게, 나에게, 내 가족의 리더에게, 그리고 내 공동체의 리더에게 힘을 주심으로 왕이 기뻐합니다. 내가 기뻐합니다. 내 가족의 리더가 기뻐합니다. 내 공동체의 리더가 기뻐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 우리를 기쁘게 하시는 분, 그 주님을 모든 자리에서 오늘 부릅시다. 그 주님은 우리의 부름에 흔쾌히 응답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